어떤 거 같아? 아, 나 청바지 가, 청바지로 갈아입어볼까? 잠깐만. 예뻐? 청바지에 흰티를 진짜 겁나 좋아한다, 사람들이. 너무, 너무 섹시하진 않고 약간 청순 섹시? 청순이 아니라 cute 섹시? 선생님, 몸매가 왜 이렇게 좋아요? 저도 제 몸매가 좋은지 몰랐는데 사람들이 좋다고 하니까 이 좋은 걸 좀 활용하려고. 근데 옛날 짧은 옷들을 다 버려가지고 아까워 죽겠어. 이제 입을 일 없겠지 하고 다, 다 버렸거든? 그니까 나 옷 왜 버렸지 진짜? 야한 옷들 입을 일이 없겠지 하고 버렸는데. 아, 이 치마가 이게 좀 많이 짧아요. 그래가지고 자꾸 이렇게 내려줘야 돼. 저 스타킹 안 신었어요, 오늘. 맨발이에요. 어렸을 때 이런 옷 입고 밖에도 나가고 그랬나요? 그랬지. 하이힐 신고. 근데 이제는 못 그러겠어. 솔직히 이러고 나오면 너무 시선 집중될 것 같지 않아? 부담스럽잖아. 시선 집중되면은. 어떤 것 같아? 앉으래. 앉았어요. 바로 앉았어요. 청바지가 더 센 것 같은데 내 생각엔? 이거 진짜 뭐 별옷 아니야. 이거 실제로 보면 진짜 하나도 안 야해. 내가 입어서 야한 거지. 얼굴 작죠? 얼굴 되게 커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별로 안 커요. 남, 근데 남자분들 왜 골반 큰 게 왜 좋아해요? 골반 큰 거 좋아하잖아. 근데 좋아하는 이유가 뭐야? 어깨 넓은 거? 듬직해 보이잖아. 나를 꼭 지켜줄 것 같고. 골반이 큰 걸 좋아하는 것보다 허리가 잘록한데 골반이 있는 걸 좋아함. 이유가 뭘까? 고- 어쨌든 골반 큰 걸 좋아하는 거잖아. 그 라인이 그냥 섹시하게 느껴져서 그런 거지. 저 허리 겁나 얇아요. 어제 시청자들하고 재봤는데 수 완전 들이마시고 십구 점 팔 인치 나왔어요. 자! <laughs> 난민 같진 않지 않아? 근데 보기에 난민 같진 않지 않아? <laughs> 아마 남자분들 허벅지만큼 되지 않을까? 허벅지 정도 남자분들? 양손으로 못 잡죠. 절대 안 되죠. 절대 안 되죠, 양손으로는. 나 머리 완전 건강해. 머리카락 싸움하면 안 질 자신 있다. 덤벼라. <laughs> 나는 머리 염색을 해본 적이 없어. 염색을 못하는 머리라서. 염색하고 싶은데도 나는 못해. 그게 머리가 반곱슬이면은 못해요. 반곱슬들은 매직을 해야 되는데 상성이야, 염색하고. 반곱슬 안 걸리는데 관리를 열심히 하는 거죠. 그래서 진짜 너무 많아. 너무해, 너무. 맨날 샵 가면은 돈 더 받아야 된다 그래, 나보고. 머리숱 겁나 많죠? 다 보세요. 진짜 겁나 많아요. 머리가 너무 많아. 개구리 누나 몸매 비결이 뭐예요? 저 그냥 진짜 체질이에요. 살 완전 안 찌고 그냥 멸치 같은 체질이에요. 대신 사람들이 야, 살 좀 쪄 이러는데 그 말 계속 들으면 그거 진짜 스트레스 받아요. <laughs> 뒹구는 게 짱이지. 뱃살 하나도 안 쪄, 안 쪄요. 나 뱃살 말고 좀 이런 데가 쪘으면 좋겠거든요? 이런 데? 아니면은 이런 데. 근데 안 쪄요. 게임만 해도 다 말랐더라, 진짜? 그건 몰랐네. 팔다리 부실해져요. 그러니까 팔다리가 너무 부실해요. 그래도 나 팔씨름은 잘한다? 내가 중학교 때 여자, 여자부에서 팔씨름 전교 일 위였어. 일부러 져준 거 아니야? 야, 그럴 리가 없잖아. <laughs> 저 팔씨름 잘해요. 안에 근육은 좀 많이 있어요, 몸에. 완전 말라깽이처럼 보이지만 근육이 은근히 좀 있어요. 내가 은혜 언니도 이겼다니까, 팔씨름. 어제부터 왜 이렇게 오후야냐? 옷을 좀 예쁘게 입기로 했다, 이제. 좋지? 코 끼면 더 예쁜가? 허벅지 하얗지. 나 오늘 스타킹 아무것도 안 신었어요. 완전 맨다리야, 맨다리. 연지야, 나 죽어. 살아나라, 야! <laughs> 노출 몇 개만 <laughs> 노출 안 했어. 뭘 노출을 해, 오빠. 어, 우리 회장님 왜 그러지, 갑자기? 노출 안 했는데? 못한 그거 뭘 못하냐? 바보냐? 스알못이냐? 더블 커맨드도 모르냐? 청순아, 나 겁나 청순하지 않아? 노출도 없고 다 가렸잖아, 솔직히. 그래, 가라. 신나는 노래로 바꿔야겠다.
냠냠 감사합니다.
사장님 감사합니다. 다리 여자들은 좀 많이 꼬고 있어서 아마 익숙할걸요? 그렇게 저리거나 안 그러는데. 남자분들은 잘 안 꼬고 있죠? 허리, 맞아. 다리 꼬고 있으면 안 좋아진다고 그러더라. 일어나봐. 밑에 뭐 있네? 아무것도 없는데?
Just surrender us to the summer of love.